할렐루야, 데이비드 김 선교사입니다. 영적 거장 시리즈 그 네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발로 밟아라라고 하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전해보고자 합니다. 여호수아 일 장 일 절에서 구 절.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의 수종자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그 가나안 땅으로 가라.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것은 모두 내가 너희에게 주었노니 곧 광야와 이 레바논에서부터 큰 강 유브라데 강까지 해쪽 속의 온 땅과 또 해지는 곳 대까지 너희 영토가 되리라. 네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던 것 같이 내가 너와 함께 있을 것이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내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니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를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자, 여러분, 오늘 우리의 주인공 영적 거장, 오늘 우리의 주인공은 바로 여호수아입니다. 오늘 그 엄청난 영적 지도자였던 민족의 지도자 모세가 죽었습니다. 모든 사람이 슬픔에 빠져 있어요. 참 이런 위대한 종이 어떻게 이렇게 허무하게 세상을 뜰 수가 있나요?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무나 슬퍼하고 상실감에 쌓여 있는 이때 하나님이 한 사람을 지명하십니다. 그에게 말합니다. 일어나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너는 일어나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자, 많은 사람들에게 모세의 죽음은 위기입니다. 그러나 오늘 이 위기가 한 사람에게는 기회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코로나 전국으로 인하여 많은 사람들이 어려움을 당하고 있습니다. 그러나요, 여러분, 이때 기회가 될 수도 있다는 사실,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이런 것이 오히려 우리에게 기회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제가요, 지금 필리핀에 육 개월째 못 들어가고 있어요. 이월 달에 나와서 지금 팔월이니까요, 육 개월을 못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하는 뭐 비행기가 떠봐야 뭘 하든지 말든지 할 거 아닙니까?
그런데요, 제가 가만히 기도하면서 보니까요, 이때가 오히려 기회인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냐, 믿음으로 일어나면 되는 거예요. 첫째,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이 시대는 내 시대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물론 다 그런 게 아니에요. 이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에게 해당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위기는 하나님이 모든 것들을 다 준비해 놓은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냐, 이걸 통하여 하나님이 여러분을 일으키고자 하는 뭔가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보면요, 소망이 나는 거예요. 아, 지금 모든 사람이 울며 슬퍼하고 있는 이때 이것이 한 사람에게는 기회가 되는 거예요. 물론 이것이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에게 좋은 일이기도 하지요. 그래서 어떻게 냐, 위기를 기회로 바꿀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돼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은요, 우리가 자다가도 떡이 생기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말씀만 제대로 알기만 한다면요, 정말 슬퍼할 이유가 없습니다. 우리가 낙담하고 절망할 이유가 없어요. 하나님이 오늘 말합니다. 모세 죽었어, 일어나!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첫 번째 뭐냐, 일어나야 될 줄 믿습니다. 낙담하고 낙심해 있던 그 자리에서 일어나야 됩니다. 무기력한 그 모습에서 우리 일어나야 돼요. 패배주의에서 우리가 일어나야 된다는 거죠. 우리의 계획대로 안 될 수도 있어요. 모세라고 하는 거장이 죽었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사람은 이유가 있어요. 낙심하는 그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요, 하나님은 뭔가 뜻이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일어날 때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은 여러분을 요구하고 계셔. 하나님은 여러분을 쓰시고자 다 준비한 거예요. 밑자락을 깔아놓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마인드 체인지, 우리 생각을 바꿔야 돼요. 그래서 야, 이것이 기회다. 오늘 우리에게 엄청난 기회가 오고 있다. 이것을 우리가 깨닫고 믿고 달려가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사람에게는 놀라운 일들이 벌어지는 거예요. 제가 이, 이 시대에, 아, 예전에는 유튜브라고 하는 것을 제가 관심도 없었어요. 아, 그런데, 아, 이, 이 필리핀에 갈 수가 없잖아요. 비행기가 안 떠. 그래서 벌써 육 개월째 필리핀에도 가지 못하고 선교지에 가지 못하는 거예요. 도저히 방법이 없어. 그리고 어떤 모임이 되는 것도 아니고 뭐 또 뭐 제대로 어 누구를 만날 수도 없는 상황이야. 그러면 이 시절에 그냥 세월을 낭비하며 보낼 것인가 생각하다가요, 제가 발견한 것이 유튜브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 내가 이 시대에 어디 갈 수 없으니까 방에서 어떻게 해요? 자, 현수막 걸어놓고 그냥 핸드폰으로 찍는 거예요. 그 어떻게 이 유튜브를 통하여 정말 이 복음으로 전 세계를 나가자. 어, 그럼 그것도 선교 아닙니까? 오늘 이 유튜브를요, 지금 시작한 지 두 달 만에 이 유튜브 설교 한 편을 찍으면요, 보통 이백 명, 삼백 명이 두 달 안에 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얼마나 이게 정말 놀라운 일입니까? 아니 뭐 이걸 뭐 이, 다른 건 내가 생각지도 않아요. 부족하지만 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들을 전할 때 많은 사람들이 보고 있잖아요. 나는 이것으로 만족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시간 동안에 하나님이, 아, 내가 방에 좀 방코 가면서 말씀을 많이 보고 기도하고 영적으로 성숙되고 영적으로 무장되면서 또 어떻게 해요? 아, 그동안에 네가 알지 못하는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유튜브를 통하여 온라인을 통하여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이걸 깨달을 거예요. 그래, 그래, 이 코로나 십구 정국이 정말 내게는 위기가 아니라 기회구나. 어, 그래서 내가 얼마나 감사하는지 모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 어려움은요, 우리에게 찾아온 그 어려움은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이게 어떻게 해요? 우리가 일어나면 되는 거예요. 마인드를 체인지하자 이거예요. 이 시대가 우리 시대다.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역사하고 계시고 하나님이 나를 필요로 하니까 우리가 어떻게 일어나면 되는 거예요. 생각을 바꾸고 전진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오늘 하나님이 여호수아를 부르면서요, 그냥 부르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뭐라고 얘기해요? 내가 발바닥으로 밟는 모든 것을 너에게 줄 것이야. 너의 평생에 너의 대적자가 없을 것이고, 어떻게 해요? 내가 예비한 땅이 저 광야에서부터 저 지중해까지 어마어마하게 네 땅이 될 것이다. 하나님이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도장을 탁 찍는 것이, 내가 너와 함께 할까요? 모세에게 함께 했지? 내가 너와도 함께 역시 할 거야. 끝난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함께 한다는데 우리가 뭘 두려워할 게 있겠습니까? 어느 곳에 가든지 하나님이 내 편이 되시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면 두려울 게 뭐가 있겠어요? 오늘 여러분 이 말씀을 허투루 듣지 마세요. 하나님은 오늘 여러분들에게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이 시대에 모든 걸 세팅해 놓고 하나님이 여러분을 불러주셨어요. 그리고 뭐요? 내게 너에게 플랜을 가지고 있어. 계획을 가지고 있어. 내가 너를 들었을 건데 내가 너를 사용하기를 원해. 내가 너를 위대하게 사용할 것이고 네 땅을 내가 어마어마하게 복을 줄 거야. 내가 너에게 엄청난 축복을 줄 거야. 사람도 붙여줄 거고 물질도 줄 거거든. 그리고 내가 너와 함께 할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일어나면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면 일어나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뭐예요? 딱 세 가지예요. 더도 덜도 아니고요. 딱 세 가지입니다. 이 세 가지만 우리가 하면 이 축복을 받을 수 있다니까. 오늘 이 세 가지만 제대로 되면 영적 거장이 될 수 있어요. 정말 역사에 남을 인물이 될 수 있다니까요.
아, 우리도 할 수 있어. 아니 뭐 여호수아가 처음에 뭐 대단한 사람이에요? 모세 시종 출신이에요. 그런데요, 하나님이 들었으니까 위대하게 쓰는 거예요. 할렐루야. 역사에 남으려 한번 거장이 돼보자고요. 오늘 세 가지만 합시다. 첫 번째 뭐요? 어떤 겁니까? 육 절 보세요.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첫째 뭐요? 강하고 담대하라. 육 절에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요, 믿음을 가진 사람, 꿈을 꾸는 사람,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하는 사람은요, 강하고 담대해야 되는 것입니다. 조금만 어려움 속에서 막 두려워하고 염려하고 근심하고 시험 들고, 아, 이런 사람이 무슨 축복을 받을 수 있어요? 그냥 비가 오나 눈이 오나 그냥 무어 태풍이 몰아쳐도 그냥 나는 가리라. 어? 쉬지 않고 가리라. 나는 가리라. 주의 길을 가리라. 주님 발자취 따라. 어떻게 나는 가리라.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으로 어떻게 해요? 강하고 담대하죠. 누가 뭔 얘기한다고 해서 그게 솔깃하고 그냥 넘어지고 자빠지고 그냥 그래가지고 어떻게 큰 인물이 돼요. 지도자가 되려면요, 강하고 담대해야 됩니다. 여러분, 환난 앞에서 두려워하지 말아야 돼요. 어떤 시험이 와도 거기에 굴복해서는 안 돼요. 첫째는 내 마음 자세가 절대로 내가 꺾이지 않으리라. 내가 믿음으로 전진하리라. 나는 강하고 담대하리라. 하나님이 함께하기 때문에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녀도 두려워하지 않는 거예요. 정말 하나님의 위대한 영적 거장은요, 거저되는 게 아니라 첫째로 우리가 강하고 담대함을 가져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하냐, 여러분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너는 강하고 담대해야 돼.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보고 강하고 담대, 강하고 담대, 강하고 담대. 거울을 보면서 너는 강하고 담대해야 돼. 할 수 있어. 하면 된다. 오늘도 해보자. 그렇게 우리가 강하고 담대한 사람이 돼야 돼요. 그냥 어떤 말이 들려온다 할지라도요, 환경이 아무리 바뀌어도요, 우리는 강하고 담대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성공할 수밖에 없어요. 왜 그런 줄 아세요? 여러분, 여호수아 육 장에 가보면요, 여리고성을 정복하러 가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 장 마지막 부분에 가보면은요, 여호와의 군대 장관이 미리 칼을 들고 여리고성을 다 정리를 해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가서 그냥 또 성을 돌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그 환경을 쳐다보고 두려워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요, 두려워하지 마. 아, 내가 있어. 내가. 내가 네 편이야. 데이비드야, 너 두려워하지 마. 내가 네 편이야. 내가 너와 함께 한다니까. 아이고, 뭐가 더 필요해요? 뭐가 더 필요해 우리에게? 그냥 믿음으로 달려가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첫째는 마음을 다스려야 됩니다. 마귀가 제일 공격하는 게 뭐냐? 여러분의 마음이에요. 여러분의 마음속에 낙심을 주는 거예요. 패배주의를 주는 거예요. 그래서 할 수 없어. 안 돼. 나는 틀렸어. 나는 끝났어. 그런 마음을 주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절대로 영적 거장이 한번 돼보자 이거예요. 절대로 우리는 포기하지 않고 절대로 믿음으로 달려가는 거예요. 강하고 담대합시다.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마요. 올해 지금부터는요, 우리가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마세요. 한번 결정했으면 믿음으로 가세요. 교회도 하나 정했으면 그냥 그 교회 죽을 때까지 다니는 거지. 여기 갔다 저기 갔다 여기 갔다 저기 갔다 그러지 마. 이제 지금부터는 과거는 지나갔으니까 지금부터는 믿음으로 가는 거예요. 누가 뭐라고 해도, 누가 시험을 준다 할지라도 담임 목사님 뭐한다 어쩐다 하더라도 나는 가는 거야. 믿음으로 가는 거예요. 왜? 이 축복은 내가 받는 거니까. 그래서요, 믿음으로 달려가는 거예요. 한 번 정했으면 그냥 끝장을 내는 거예요. 하나님 그 사람의 역사를 일으킵니다. 여러분 기억하세요. 첫 번째, 강하고 담대해야 돼요. 여러분, 영적 거장, 장수 아닙니까? 장수? 담대해야죠. 여러분, 강하고 담대해야죠. 믿음으로 나가는 거예요. 두 번째, 우리가 해야 될 두 번, 그 두 번째는 뭐냐? 말씀을 붙들어야 돼요. 오늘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팔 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그것을 주야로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로다. 무슨 말이죠? 하나님 말씀 붙들으라 이거예요. 하나님의 사인을 우리에게 주신 이 성경의 말씀을 붙들고 달려가야 되는 거예요. 사람의 소리 듣지 마시고 성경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라 이거예요. 하나님 말씀이 지시하는 대로 움직이는 거예요. 왜 자꾸 사람들의 소리에 귀를 기울입니까? 왜 사람의 소리를 들으려고 하십니까? 우리는요, 하나님의 종의 위로부터 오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 이 성경의 말씀을 부여잡고 목표가 이룰 때까지 나가는 거예요. 믿음으로 전진하면 하나님이 역사해 주시는 거예요. 여기에 더 뭐, 뭐가 필요해? 어? 믿음으로, 믿음으로 달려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마지막으로 우리가 해야 될 것, 영적 거장이 되기 위해서 여호수아 같은 그 믿음의 명장이 되기를 원한다면 오늘 여러분들이요, 세 번째, 바로 그것은 발로 밟는 것입니다. 여러분, 발로 밟는 걸 잘해야 돼요. 문제가 생기면 어떻게 하냐? 여호수아야, 발로 밟아버려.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걸 깨닫고요. 아, 그렇구나. 발로 밟는구나. 오늘 성경은 말합니다. 내가 발바닥으로 밟는 땅을 내가 너에게 다 준다고 했어요. 여기에 키가 있어요. 뭐냐? 발로 밟는 거예요. 발로 밟아. 여러분, 정말 어려움이 찾아오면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발로 밟아버리는 거예요. 여호수아가 이걸 깨달았어요. 아, 밟는 것만 잘하면 영적 거장이 되는구나. 그래서 어떻게 해요? 자, 첫 번째로 오늘 여호수아가 백성을 이끌고 가는데 제일 먼저 봉착한 것이 무엇이었어요? 요단강. 근데 하필이면 그때가 홍수철이 돼갖고 그냥 강이 철람철람 온 거예요. 언덕까지 넘치고 있네. 근데 어떻게 거기를 건너가요? 그런데 뭐요? 딱 떠오르는 것이 있어요. 너는 발로 밟아라. 그래서요, 요단강을 어떻게 해요? 제사장을 앞세우고 법궤를 앞세우고 발로 밟으면서 나가니까 그냥 요단강이 쫙 갈라지는 거예요. 모세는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모세는 지팡이로 치니까 갈라지지만 오늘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이 주신 비법은 뭐냐? 발로 밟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요단강을 발로 밟으니까 쫙 갈라지네. 어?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이요, 오늘 여호수아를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비밀한 비법은 뭐냐? 발로 밟아버리는 거야. 문제가 생기면 발로 밟아요. 도망가지 마시고 정면 돌파를 그걸 발로 밟아버리는 거예요. 어떻게 밟아요? 요단강이 어, 어마어마한데 그걸 발로 밟아 빠져 죽을지 몰라요. 그래서 앞에 뭐라고 했어요? 강하고 담대하라고 했잖아. 강하고 담대하면서 발로 밟아버리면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아, 그래서 여호수아가 아, 요단강을 그냥 발로 밟아서 건너갔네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아, 육 장에 가보니까 뭐가 나와요? 여리고성이 나오는 거예요. 어마어마한 성읍을 만났어요. 철병거가 있고요, 아낙자손이 있는데 거기 거인들이 떡붙이고 있는데 어떻게 그 성을 무너뜨려요? 아, 발로 밟아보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백성들에게 니네 싸울 것 없어. 그래 하루에 한 번씩 땅을 밟아버려. 저 성읍을 밟자. 그러면서 발로 밟으면서 성읍을 하루에 한 바퀴씩 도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낼 때 되느나 일곱 바퀴를 돌아버리니까 발로 밟을 때 그 성읍이 어떻게 됐어요? 무너졌죠. 역시 여호수아가 한 것은 뭐예요? 뭔가 대단한 일을 한 거예요? 아니요. 문제가 생기니까 아 그래 발로 밟으라고 했지. 발로 밟아버리는 거예요. 자, 여호수아 십 장에 가보면요, 아모리 족속의 다섯 나라의 왕들이 연합군이 되어서 여호수아를 공격해 들어옵니다. 이게 마지막 아주 엄청난 전쟁이었어요. 여러분, 다섯 족속, 다섯 나라가 똘똘 뭉쳐서 여호수아를 공격하는 거예요. 어떻게 그 싸움을 이길 수 있습니까? 그동안은 어떻게 한 성읍씩 공격했잖아요. 그러니까 이길 수 있어. 그런데 여기는 다섯 왕이 다스리는 고을들이 그 나라들이 연합을 해서 공격해 들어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합니까? 나중에 보니까 다섯 왕을 발로 밟아버리는 대목이 나오잖아요.
그 이상하게 여호수아에게는 발로 밟는 게 많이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우연이라고 보십니까? 뭐예요? 영적 거장. 하나님이 세우신 이 여호수아 스타일의 영적 거장은 어떻게 해서 되냐? 발로 밟는 거예요. 그러면요, 문제가 해결되는 거예요. 제가요, 이걸 알고요, 필리핀에 갔잖아요. 선교 배운 적도 없고 세미나도 참석해 본 적도 없어. 나는. 나 아무것도 몰라. 영어도 모르고. 그럼 어떻게 해요? 아, 이까짓 건 뭐 발로 밟아버리지. 티비에도 그런 거 있지. 까이꺼, 이까이꺼. 이까이건 뭐 선교 대충 하면 되지 뭐. 어떻게 발로 밟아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더첨더첨 나가서 발로 밟아버리니까 지금 어떻게 됐어요? 필리핀에요, 엄청난 역사를 이루잖아요 지금. 어떻게 그래요? 그냥 다른 거 없어요. 발로 밟아버리는 거예요. 처음에 제가 필리핀 제가 선교를 나갈 때는요, 영어 good morning도 못했어. 아우, 나이가 먹어가지고 영어를 좀 공부하려고 선생님, 유명한 사람 선생님 만나보니까 아, 이게 너무나 어려운 거예요. 발음도 못해요. 제가 못하는 것이 쓰는 거 못하고, 그 다음에 어, 읽는 거 못하고, 말하는 거 세 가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게 다 못하는 거죠. 그래서 공부를 해보려고 하니까 안 되네. 그래 어떻게 하냐? 영어도 내가 발로 밟아버려야 되겠다. 그래서요, 그냥 영어도 발로 밟아버리는 거야. 그냥 무시해버려. 발음 무시하고 다 무시해버려. 그럼 그냥 믿음으로 달려가니까 어쨌든 간에 지금은요, 설교하고 통역도 하는 거예요. 어느 세월에 그걸 배워가지고 언제 그 문법 배워가지고 그대로 해요. 지금 우리는 예수님 재림할 때가 다가왔는데 어떻게 여호수아 스타일이요. 가서 발로 밟아버려. 영어도 발로 밟아버리니까 여, 이 영어가 무서워서 나한테 도망오더라니까. 나한테 항복하더라니까. 할렐루야. 여러분, 이 방법 한번 써보세요. 기가 막힙니다. 그 다음에 돈이요? 물질이 없어요. 아유, 저는 지금도 월세 사는데요. 뭐 가진 게 없어. 도와주는 사람도 없어. 돈이 없어요. 많은 사람들은요, 돈 없으면 선교 못한대. 어떻게 돈도 발로 밟아버리는 거예요. 돈을 무시해버리는 거예요. 아이, 돈 이까짓 거 돈 없다고 내가 못해? 어떻게 강하고 담대 믿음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돈에 구애받지 않고 다닐 수 있는 거예요. 돈도 발에다 놓고 그냥 발로 밟아버리니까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희한하게 안 될 것 같은데 다 되는 거예요. 이게 뭐냐? 여호수아에게 주셨던 하나님의 비밀입니다. 하나님이 발로 밟을 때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마귀를 도망가는 것이 아니라 맞서서 밟아버리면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우리에게 뭔 힘이 있어? 예, 우리와 함께 한다고 미리 선언했잖아요. 내가 너와 함께, 네가 저지르면 내가 책임질 거야. 아, 그러니까 하는 거예요. 그래서 두려움 없이, 염려 없이, 근심 없이 믿음으로 달려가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하면은요, 정말 역사가 일어나더라니까요. 내가 해보니까 여호수아의 이 방법은 기가 막힌 거예요.
자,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여러분, 어차피 우리가 한 세대 길면은 팔, 구십이요. 짧으면은 앞으로 일, 이 년에 하나님 앞에 갈 수도 있어요. 역사에 남을 인물이 한번 됩시다. 영적 거장이 한번 돼보자고요. 어떻게요? 오늘 이 시대가 내 시대라고 하는 사실을 인지하면서 우리가 믿음으로 일어나야 돼. 첫째는 그 자리에서 일어나야 돼요. 그래서 어떻게 세 가지 뭐라고 했어요? 첫째는 강하고 담대해라. 정말로 사람 소리 듣지 말고 여러분 환경 바라보지 말고 전진해라. 두 번째 뭐요? 하나님 말씀 붙들고 나가야 돼. 말씀 없이는 안 되는 거요. 말씀 없이 가면 엉뚱한 데로 갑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가는 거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발로 밟아버려. 어려움이 닥치면 여러분 정말 적군이 쳐들어오면 피해서 도망가는 것이 아니라 정공법으로 가는 거야. 믿음으로 어? 전진하가라. 믿음으로 맞서요. 그래서 그대로 발로 밟아버리면 하나님이 역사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성경을 알면은요 우리가 할 게 너무 많아요. 정말 우리에게는요 엄청난 성공이 다가오고 있어요. 오늘 우리 한번 똑같이 역사에 남을 인물이 한번 됩시다. 할렐루야. 따라서 해봐요. 역사에 남을, 역사에 남을 인물이 되자. 인물이 되자. 영적 거장에, 영적 거장에 한번 되어보자. 한번 되어보자. 할렐루야. 할렐루야. 감사합니다.